찬미 예수님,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벼락을 맞았습니다. 도서를 읽어드리려 합니다. 저자는 주님을 떠나 살다 벼락을 맞아 죽음을 체험하였습니다. 그 후 주님을 만나 뵙고 다시 이 지상에 돌아와 변화된 체험을 나누는 책입니다. 앞으로 조금씩 읽어드리려 하니 무신론자, 신앙이 약한 사람 모두 듣고 회개하며 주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오길 빕니다. 하느님께서는 끊임없이 거듭해서 증거를 보여주시지만 인간은 거듭해서 하느님의 존재를 부정한다. 하느님은 존재하지 않아 라고 단정하거나 하느님이 정말 존재하실까? 라고 의심하거나 또는 저 세상은 공상가의 조작일 뿐이야 라고 치부해버리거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게 확실해 라고 믿는 사람들은 이 작은 책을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생겼던 사건과 그 후에 일어났던 일을 기록한 것입니다. 글로리아 폴로 박사는 콜롬비아 출신으로 사고를 당해 죽었던 여성 치과 의사입니다. 그 사고로 그녀는 매우 위중한 상태에 빠졌고 며칠 동안 혼수 상태에 있었으며 의료장치를 통해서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의료장치를 떼어내면 그 즉시 죽을 상황이었습니다. 그녀를 담당하던 의료진들은 이미 그녀를 포기했었고 그래서 모든 조치를 중단시킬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시점에 하느님께서 그녀의 삶에 개입하셨습니다. 그녀는 혼수 상태에 빠져있는 동안에 이 세상이 아닌 그곳, 바로 저 세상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늘나라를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체험한 모든 것의 증인이 되고 영적 세계를 증명해 보이기 위해 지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아주 중대한 복음을 듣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녀가 들고 온 복음을 이 책에서 직접 읽으시거나 그녀의 입을 통해 직접 들으실 수 있습니다. 글로리아 폴로 박사는 자신의 신비적 체험을 통해 지금 우리 시대의 모든 이들이 자신의 생명의 책에 눈을 돌리도록 합니다. 그녀가 한 이 체험은 그의 온 존재를 뒤흔들었고 신앙의 사막이라 일컬을 수 있는 지금 우리 시대에서 하느님과 천상의 신비를 소리 높여 전하는 소명을 갖도록 했습니다.
그녀가 전하는 복음의 본질과 그녀의 체험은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과 하느님의 심오한 자비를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그녀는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가 첫 번째 회칙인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를 통해 선포한 것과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오일 하느님께서 제게 주신 이 커다란 선물을 주님 안의 모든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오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 콜롬비아의 수도인 산타페 데 보고타에 있는 보고타 국립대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치과의사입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렸던 그날 금요일, 같은 치과의사인 제 조카 스물세 살과 함께 저는 논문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남편과 함께 우리는 필요한 책 몇 권을 가지러 치의학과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카와 함께 작은 우산을 쓰고서 물 웅덩이를 피해 이쪽 저쪽으로 걸음을 옮기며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방수 망토를 입고서 비를 피하려고 중앙도서관 벽을 따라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카와 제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 채 나무들이 양쪽으로 늘어선 길로 접어든 순간에 좀 큰 물엉덩이를 뛰어넘으려고 하는 그 찰나에 우리는 벼락을 맞았습니다. 순식간에 우리를 숯덩이로 만들 만큼 강한 번개였습니다. 조카는 즉사했습니다. 사랑하는 조카는 외관상으로는 멀쩡했지만 등 뒤에 벼락을 맞아서 몸 내부가 완전히 타버렸던 것입니다. 매우 젊은 나이였지만 그는 모든 일에 있어 하느님께 온전히 의지하던 신앙인이었으며 특히 아기 예수님께 대한 신심이 매우 컸었습니다. 그는 석영 크리스탈로 만든 메달을 항상 목에 걸고 있었는데 법의학 전문의의 소견으로는 그 석영이 그 같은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번개의 고압 전류가 석영을 통해 그의 심장을 관통하면서 왕성하게 활동하던 심장을 정지시키고 그의 내부기관을 모조리 태워버린 후 발을 통해 몸 밖으로 흘러나갔던 것입니다. 심폐소생 시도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외관상으로는 아무런 흔적이 없었습니다.
제 경우는 벼락이 팔 위쪽에서 들어와 몸 전체를 태워버렸는데 겉으로 보기도 그랬지만 몸의 내부도 끔찍한 상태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는 제 몸은 하느님의 자비 덕분에 다시 재생된 것입니다. 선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자비가 이 몸을 통해 드러난 것입니다. 제 몸의 살 전부는 엄청난 벼락으로 인해 숯처럼 타버렸습니다. 두 젖꼭지는 사라져버렸고 특히 왼쪽 가슴에는 큰 구멍이 생겼습니다. 몸에 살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고 입술, 복부, 하체뿐만 아니라 발도 완전히 타버렸으며 번개는 제 몸의 안과 밖을 시꺼멓게 태운 뒤 오른발을 통해 빠져나갔습니다. 간과 신장도 심하게 타버렸고 허파와 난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피임을 위해 루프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구리로 만든 것인데 구리는 참 좋은 전도체입니다. 그렇기에 아마도 제 난소 두 쪽이 그렇게 심하게 타버렸을 것입니다. 얼마나 심하게 탔는지 마치 말라 비틀어진 포도알 마냥 작고 새까맣게 되어 있었습니다. 벼락이 제 몸에 닿은 즉시 저는 심장마비 상태에 빠졌고 사실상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벼락으로 인한 전기 충격 때문에 몸은 움츠러든 채 심하게 떨고 있었습니다. 땅이 젖어 있었는데도 여전히 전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바로 그 순간에는 아무도 저를 도울 수가 없었습니다. 제 몸뚱이를 만지는 것이 한참 동안 불가능했습니다. 심한 부상과 화상을 당한 것은 물론이요, 심장 활동이 정지되어 있었고 더욱이 제 몸과 주변 바닥에는 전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도울 수 없어 시간이 지체됨으로써 생명이 매우 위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 하느님께서는 그때부터 특별한 방식으로 당신의 크나큰 선하심과 무한한 자비를 드러내시고 증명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를 당신의 성심으로 감싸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당신께로 돌아오도록 늘 새로운 방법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제 몸으로 입증할 수 있는 개별적인 세 가지 상태를 통해 하느님의 이 기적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 정지 상태인데 이것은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한 산소 공급 부족을 야기하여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남기게 됩니다. 심장 정지에 관한 전문의의 소견은 이렇습니다. 즉각적인 심폐소생 조치만으로 생명을 구할 수 있지만 심장 정지가 된 지 삼 분이 지나면 뇌의 산소 부족을 가져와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야기한다. 지금까지 급성 심장정지 환자들의 경우 생명을 건지거나 큰 정신적 장애 없이 살아나는 기회는 극도로 미미하다. 이 사실에 비춰볼 때 제 심장은 장시간 정지 상태에 있은 후에야 비로소 인공 심폐기에 연결될 수밖에 없었는데도 지금 여러분이 보는 바와 같이 혼수 상태로 있다가 깨어난 후에도 뇌에 전혀 손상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보고타 병원의 여러 의사들은 같은 병원의 의사로 일하던 제 여동생에게 인공 심폐기를 제 장기에 계속 연결해 두는 것은 무의미한 일이라고 하며 즉각 제거해야 한다고 단정하면서 동생이 결정을 내리도록 설득하려 했습니다. 그들로서는 최선의 조치였음에도 불구하고 제 여동생은 완강하게 버티면서 병원의 온갖 영향력을 다 행사하여 언니인 제 몸에 계속해서 그 기계를 연결해 놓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의학적으로는 도저히 설명될 수 없는 위대한 기적입니다. 심장과 마찬가지로 숯처럼 되어버린 제 신장과 허파가 다시 기능을 회복한 것도 기적입니다. 의사들은 제게 혈액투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 신장이 더 이상 기능하지 않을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인공적으로 신장 기능을 대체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그들의 소견이었습니다. 즉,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의학적 판단에도 불구하고 검게 타버렸던 제 신장은 다시 제 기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피부가 재생된 사실도 큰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새까맣게 타버린 피부를 몸에서 뜯어내고 제대로 벗겨낸 후에 제 몸은 완전히 열상천지였습니다. 그야말로 생살 그대로였습니다. 그로 인한 고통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마치 불에서 구운 것처럼 타버렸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안팎으로 타들어가듯 아팠습니다.
모든 부위가 다 아팠지만 발 아래쪽으로는 아무런 감각이 없었습니다. 의사들이 피부를 소독할 때면 이루 말할 수 없이 고통스러웠지만 발은 아무런 감각도 느낌도 없었습니다. 발은 마치 순 막대기 같았습니다. 완전히 새까맣게 되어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의사들이 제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로리아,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기적은 너무 엄청나서 믿을 수가 없어요. 거의 모든 피부가 재생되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 여기 생성된 것은 얇은 피부막이고 그 사이사이에 생살인 부분이 여전히 많아요. 하지만 연한 피부가 생성된 부위로 볼 때 곧 몸 전체가 다시 피부 보호막으로 덮일 거란 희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리가 염려됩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유감스럽지만 발을 절단해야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운동을 매우 좋아했고 특히 에어로빅 댄서의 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리를 잘라내야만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이 한 가지만을 생각했습니다. 가능한 빨리 이 병원에서 도망쳐야 해. 내 다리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곳을 빠져나가야겠어. 그래서 의사들이 병실에 나가자 저는 거기서 빠져나가려고 병상에서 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하지만 한 발을 내딛자 다리가 지탱하지 못하고 마치 난생 처음 뜀뛰기를 하는 개구리나 두꺼비가 바닥에 배를 깔고 내려앉는 것처럼 그대로 앞으로 엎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바닥에서 일으켜 올려서는 그곳 오 층에서 칠 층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아, 그런데 그곳에서 제가 누구를 만났는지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거기서 무릎 아랫부분을 절단한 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그때 다시 다리 윗부분을, 즉 엉덩이 아랫부분을 절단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새 다리를 사려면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다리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금으로도 너는 새로운 다리를 얻을 수 없을 거야. 그러므로 지금 저의 이 두 발이 바로 기적입니다. 제 다리를 절단해야겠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어떻게 말로는 형언할 수 없는 슬픔에 빠졌고 그와 동시에 제가 그때껏 살아오면서 주님께 제 다리의 기적에 대해 단 한 번도 감사한 적이 없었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감사하기는커녕 뚱뚱해지지 않으려고 체중이 늘어나는 것을 막으려고 다리를 비롯해 저의 온몸을 얼마나 괴롭혔던가요. 어리석게도 남들 눈에 날씬하게 보이려고 날씬한 다리를 가지려고 자주 굶었으며 다이어트와 기타 요법을 위해 돈을 잔뜩 썼습니다. 정말 많은 돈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근육을 찾아볼 수 없고 깡마르고 새까맣고 양쪽 모두 구멍이 숭숭 난 발을 보게 되다니. 그러면서도 지금 난 주님께 이 엉망진창이 된 다리를 감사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저의 두 다리가 아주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다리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능이 중요하게 다가왔습니다. 기능을 되찾는 것만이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저는 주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주님께 이처럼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이 두 번째 기회를 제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받을 자격이 없는 제게 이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주님, 제게 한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진심으로 청합니다. 아주 소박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엉망진창이 된 제 다리를 적어도 그대로 둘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제가 적어도 반쯤 움직일 수 있도록, 반쯤이라도 제대로 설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청하오니 적어도 지금 있는 그대로 둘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시면 주님께 늘 감사하겠나이다. 그리고 갑자기 제 발의 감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서 월요일 사이에 작은 기포가 있는 검은 레모네이드가 든 유리잔처럼 보이던 생기 없던 검은 다리가 천천히 붉은색을 띠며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치된 다리에서 점점 더 넓게 혈액순환이 이루어지는 것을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내 다리구나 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월요일, 다리를 절단하기 전 마지막 검사를 하기 위해 제 병상으로 의사들이 회진을 왔을 때 제가 침대에서 일어나 두 발로 버티고 서자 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더욱이 저는 그들 앞에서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의사들은 저를 검사하며 계속해서 제 발을 만져보더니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고 자기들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제 다리로 할 수 있는 동작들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다리에 말할 수 없을 만큼 심한 통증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순간 발에 그토록 큰 통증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리가 제 몸의 한 부분으로 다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의학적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방식으로 일어났으며 그러기에 의사들은 그저 놀랄 뿐이었습니다. 병원 칠 층의 의료과장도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로리아, 제가 의사로 일한 지 삼십팔 년째인데 이렇게 큰 기적을 본 것은 처음입니다. 주님 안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저의 이 두 다리와 발을 확인해 보십시오. 다시 살아난 저의 두 발을 보십시오. 자만심이나 허영이 아니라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 여기 여러분 앞에서 제 다리를 뽐내며 걸어보겠습니다. 살아계시는 주 하느님의 위대한 업적, 우리에 대한 하느님의 끝없는 사랑과 전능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걸어보겠습니다. 유방과 난소의 재생. 주님께서 제게 하신 또 다른 큰 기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고 후 제 유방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저는 허영심이 많은 여자였기에 평소에 그것을 매우 자랑하며 다녔습니다. 제 모토는 이랬습니다. 여자는 자연으로부터 선물 받은 매력을 마음껏 발산하고 활용해야만 한다. 그래서 평소에 저는 혼잣말로 내가 가진 것 중 가장 최고는 여기, 나의 가슴, 나의 발, 내 몸매는 최고야. 성적인 매력이 풍기는 신체이니 이걸 마음껏 보여줘야지. 라고 하며 제 자신에 대해 자부심을 갖곤 했습니다. 저는 항상 저의 여성적인 매력을 몹시 과시하며 선보이곤 했습니다. 제 몸매의 굴곡을 강조하여 엉덩이를 조금이라도 더 돋보이게 하는 쪽으로 몸을 움직이곤 했습니다. 그리고 늘 다른 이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저의 아름다운 가슴을 강조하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늘 목선이 크게 드러나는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돈과 노력을 투자하여 아름다운 각선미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보다시피 바로 그 허영심을 지탱해주던 중요한 것들이 거의 타버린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숯처럼 검게 되어 이제는 전혀 호감을 주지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하느님께서 제게 이루신 놀라운 업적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느 날 저는 사고 전에 저의 신체 활동과 경과를 늘 관리하던 의사에게 갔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매를 위해 굶고 몸매 때문에 약이나 마약 등을 들이마시며 인위적인 온갖 훈련과 시술로 몸매를 가꾸는 여자들을 보는데 익숙한 의사입니다. 그는 갑자기 반쯤 화상을 입고 엉망진창이 된 제 몸을 보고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어 했습니다. 그는 씨티를 비롯한 최신 기기 그리고 방사능 기기를 동원하여 의학적으로 가능한 검사를 모두 다 했습니다. 검사 후 그가 제게 말했습니다. 글로리아, 아시겠지만 그나마 남아있는 조그만 간으로 살아갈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난소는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마치 말라 비틀어진 포도송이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결코 아이를 낳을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방식으로 가족 계획에 대한 고민을 없애주셨네요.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불임이 되었으니 하느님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적어도 걱정거리 하나가 줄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로부터 일 년 반쯤 지났을 무렵 한때 유방이 있던 자리였지만 그때는 젖꼭지 부위가 피부로 뒤덮여 있던 그 자리가 갑자기 당기고 가렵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당기면서 팽창하기 시작하더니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다시 젖가슴 형태가 나타나더니 점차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유방이 다시 생겨나니 정말 신기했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 무너져 버렸던 젖가슴이 다시 생겨나게 된 까닭이 무엇이었는지 짐작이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임신했기 때문입니다. 난소가 완전히 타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임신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제게 가슴을 다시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낳은 아주 예쁘고 매우 건강한 딸에게 엄마인 제가 이 젖가슴으로 직접 젖을 먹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낳은 제 막내딸의 이름이 마리아 호세입니다. 그 후 생리도 정상적으로 되었고 제 몸의 모든 여성 호르몬도 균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또한 난소에서는 다시 정상적으로 난자가 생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제 몸 안에서 이루셨던 기적들이며 저는 지금 그 기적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